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복귀입니다. 오늘도 길드 테스트 시청자 판매자가 왔고요. 말 빨리 하는 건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고 대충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. 자, 일단은 계정 상태를 잠깐 살피겠습니다. 50레벨 캐릭터 양산했고요. 2000레벨 때 100레벨을 안 찍고 50짜리를 양산했어요. 이것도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계급이 대령이고 조금 있으면 별 다는 데를 100짜리 하나 없이 50레벨 양산했다 이거면 별로 의미 없는 짓이에요. 계급이 낮을 때 50레벨 양산해가지고 스킬 셔틀로 여러 개 돌리면은 굉장히 쓸만한데 지금 대령 계급까지 올라와가지고 좀 있으면 별을 바라보는 이 상황에서 100짜리 하나 없이 이렇게 50레벨을 양산해버리면은 어차피 육성 애매한 상태에다가 메달도 그렇게 안 받쳐주면 50짜리도 의미가 없거든요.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, 왜 커메가 이렇게 애매하게 맞냐?
에?
에? 어쨌든 지금 보이시죠?
뭐가요?
이렇게 50레벨 찍어놓고도 메달이 없어갖고 세팅이 안 돼요. 이러면 의미가 없습니다. 이거를 차라리 경험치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한 군데 모아가지고 육성을 최대한 올렸어야 됐는데 안 된 부분. 그리고 주캐로는 F세이버를 쓰는데 나름 신경 써서 세팅을 했어요. 하지만 F세이버라는 거, 여자친구 캐릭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F세이버라는 거. 여친 F세이버는 때릴 때 일정 확률로 스봉이 걸리거든요. 굉장히 큰 메리트예요. 그 다음에 요즘에 좀 핫한 크로우 이상 100을 찍었고, 그다음 매피 방토 뭐 이것저것 세팅을 열심히 한 것처럼 보입니다만, 육성하고 덜 필요. 이거 근데 지금 육성 포인트 다 찍은 거야?
예, 지금 다 찍은 거예요.
알았어. 그럼 자기소개 한번 해봐.
아, 저는 요즘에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약간 좀 색다르게 losa하는 좀 판매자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20살이에요.
약간 오그라들었고요.
예.
스킨이 검은데 왜 이렇게 한 거냐?
아, 이거 약간 좀 후구 컨셉으로 갈라 했
그 컨셉으로 가려고. 지금 치장도 다 똑같고 피부도 똑같고 <laughs> 할 말이 많지만 하지 않을게.
예.
그러면은 지금 코인이 1700개까지 모았다고는 들었거든? 2000개 만약에 모으게 되면은 뭐 살려고 그러는 거야?
근데 제가 지금 커스텀 메달을 공방망으로 세팅돼 있어가지고 웬만해서는 한 스트 아니면 매피 뭐 그런 걸로 할 것 같아요. 오토 아니면 스트레인저?
유니크한테 두드려 맞고 이제 유니크 뽑으려고 다시 돌아온 거네. 그러니까
예.
아주 시기상 적절하게 복귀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뭐 긴 말 할 필요 없죠. 바로 전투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판 판매자랑 삼사라가 붙었고요. 일단은 F세이버를 주캐로 쓰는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숙련도가 있기 때문에 선타를 잡아내게 되면은 콤보 좀 길게 들어갑니다.
그에 반해 쌈사라 같은 경우에는 아직 연습도 많이 필요하고 세팅도 많이 해야 됩니다. 좀 많이 부족한데 일단 한번 붙여봤어요. 일단 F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선타를 잡아야만 뭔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 대공이나 대리국 아니면 이제 A국으로 가드 위에서 비비다가 이제 가드 뚫어내고 한 대씩 맞추는 그런 플레이가 주가 되는데, 딱 그것만 막히면 진짜 할 거 없는 캐릭터가 되어버리거든요. 그냥 누워있는데 힘들다고? <laughs> 숨은 어떻게 쉬냐? 일단은 경기가 one side하게 끝날 것 같고요. 그래도 쌈사라 많이 늘었네. 테스트 볼 때보다는 상태가 조금 나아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판매자 플레이가 조금 바뀐 게 뭐냐면, 예전에는 무조건 F세이버 하나만 가지고 뭘 좀 다 해보려고 스위칭을 잘 안 했거든요. 근데 지금 F세이버 게이지가 애매하게 남아있다 싶으면 여지없이 그냥 바로 외건으로 스위칭 해가지고 긁어주는 모습이 보입니다. 나쁘지 않은 판단이에요. 숨도 귀찮은데 억지로 쉬는 거라고? <laughs> 대박. 왜 사냐고 물어보면은 죽기 귀찮아서 산다고 그럴 거지. 요즘에도 귀차니스트라는 말을 쓰나? 어쨌든 F세이버 선타를 어떻게든 우겨 넣어가지고 콤보 넣는 모습이 보이고요. 다음에 쌈사라 조로가 나왔고요. 조로 같은 경우에는 leveling이 좀 어느 정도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궁진 조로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 조로보다는 원캐 콤보를 길게 할 수는 있어요. 할 수는 있지만은 일단 조로의 가장 큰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이거 아픈데, 아프게 들어가야 돼. 가장 큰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다른 캐릭터와 스위칭을 통해 가지고 묶을 시켜놓고 교콤을 걸 수가 있는 교콤 시작 캐릭터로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바꿔 말하면은 교콤이 안 되면은 조로 써봤자 힘들다는 거. 자, 좀 F세이버 콤보가 부담스러워하고 이순신을 꺼냈는데, 그럴 것 같은 거면은 코코를 빼고 백가드를 껴가지고 콤보 첫타 잡는 거를 차단을 해야 됩니다. 무수 깔끔하게 들어가면서 마무리 3떡 넣네요. 이거 아무래도 세 번째 판은 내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, 애들이 F세이버를 경험해본 애들이 아니라 가지고 될라나 모르겠네. 이코사라. 자, 일단은 나이트메어랑 매칭이 되었고요. 테스터로는 이혁구가 들어왔습니다. 혁우 같은 경우에도 좀 준비가 좀 많이 필요한 친구인데, 일단 나이트메어를 주캐로 잡았고요. 나이트메어는 F세이버 상대할 때 점프 가드나 아니면은 게이지 관리를 통해 가지고 피격기 한번 빼는 플레이로 콤보를 최대한 피해줘야 돼요. 지금 선타 너무 많이 잡히죠? 콤보 미스 좀 많이 나는 모습. 연습이 조금 더 필요해 보입니다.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가 조금 정리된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게이지 애매할 때나 아니면 확정적으로 드랍을 시킬 수 있을 것 같다 싶으면 외관을 뽑아가지고 땅을 긁어주는 모습입니다. 길테시아. 아마 얘 합격해버리면은 끝날 것 같은데? <laughs> 자리가 지금 딱 두 자리밖에 없는데 한 자리는 남겨놔야 돼가지고. 자, 드래곤 슬레이어 나왔고요. 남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F세이브보다는 리치가 좀 짧기 때문에 좀 받아치는 플레이, 그런 플레이가 필요했거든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숙련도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안 되죠. 연습을 더 해야 되니까. 그래서 나온 게 드래곤 슬레이어인데, 이렇게 되면 상성상 굉장히 좋습니다. 드래곤 슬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추가타도 고기동을 통해 가지고 뒷국과 고기동으로 딜을 좀 많이 아프게 집어넣을 수 있고요. 그리고 공격 판정 자체가 날파리들을 잡을 수 있게끔 위아래로 크게 뻗어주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막점을 하거나 공중에 떠가지고 비비는 거에 대한 대비가 됩니다. 하지만은 F세이버 선타 잡을 때 대공을 친다는 거. 대공을 보고 가드를 해줄 생각을 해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딜 잘 박아놓고 역전당할 수가 있습니다. 스킬 2개 어이없이 뺐고요. 필라 너는 안 돼. 너는 안 돼. 다음에 또 길드원 모집 많이 할 때 그때 들어오던가. 왠지 오늘 음편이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기분이라고? 아, 나 삼겹살 좀 먹고 와가지고 배불러서. 요즘에 좀 먹는 걸 좀 많이 안 먹는데 오늘 좀 과식하고 와가지고. 사실 방송 킬 생각이 없었어. 이게 내가 로카를 따로 떠가지고 하니까 오류가 생겨갖고 영상이 한 개 날라갔거든. 그것 때문에 믿음직한 그 스트리밍 해서 다시 보기 뜨는 거는 이제 이때까지 삐꾸난 적이 없으니까 상태 이상하면 시청자도 봐주고 이상하다고 얘기를 해주고 그러니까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방송 키고 테스트 뛰고 있어요. 라보에다가 지금 드슬 디쿠 콤보 좀 아프게 들어가죠. 기여도 차이도 좀 많이 나니까요. 아, 요거 선타 자꾸 잡혀요. 신경 써서 안 잡히려고 하면은 충분히 안 잡힐 수 있는 게 F세이버거든요. 거기다 지금 장비 세팅이 선타에 도움이 되는 장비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F세이버 순수 F세이버로만 선타를 잡고 있는데 저렇게 잘 잡히는 거는 물론 판매자가 좀 깔끔하게 선타를 잡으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상대방이 잡혀주는 겁니다.
자, 일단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신술 갑옷을 끼고 있기 때문에 다운됐을 때 호꼬로 비벼주는 그런 플레이가 필요한데, 신비술사 갑옷이 하향 먹고 난 이후로 엄청 빠르게 스위칭은 안 되거든요. 거의 다 스위칭을 하는 순간 게이지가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맞을 건 맞아주면서 게이지를 채워야 되고요. 방금 같은 경우에는 땅 한 번 더 긁어보려고 저거 뇌절한 겁니다. 저거는 별로 큰 이득 없었어요. 저렇게 해도 깐지를 위해서 한 건데 뇌절하면은 쳐맞는다는 거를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길텟은 웬만하면은 한 번만 하는 거지 어쩔 수 없어. 왜냐면 계속 하면 <laughs> 합격할 때까지 해버리면 그렇잖아. 그리고 이번만 기회가 있는 게 아니니까 하다 보면은 또 결혼이 생길 수도 있고 빈자리 생기면 또 그때 내가 모집할 거니까. 자, 일단 혁우가 나이트메어로 플레이를 하다가 F세이버 플레이에 좀 당황해가지고 one side하게 경기를 내리내주다가 드슬을 꺼내게 되니까 황금 밸런스가 되었거든요. 지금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. 호꼬를 F세이버에 끼던지 대처가 가능해야 됩니다. 게이지 애매했기 때문에 또 스위칭 해가지고 드랍으로 긁어주는 모습. 아, 저거 위험하다. 아, 저거 아쉽고요. 호꼬 예상하고 평타 내밀고 있으면은 상대방이 호꼬를 못 쓰기 때문에 기린 부적 걸릴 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걸 노려가지고 뒷국을 했는데 조금 타이밍이 늦었죠. 자, 선타 잡혔고요. 콤보 들어가죠. 지금 육성이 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콤보만 맞아도 굉장히 아픕니다. 자, 근접전 걸렸죠? 막점하면 안 돼요. 드슬 앞에서. 드슬을 위아래로 굉장히 크기 때문에 막점을 하면 안 됩니다. retreat 빠졌고요. 파괴승 갑옷 있죠? 파괴갑 잘 써야 돼요. 역공각 잡았을 때 마무리해야 되는데 방금은 뒷국 하려다가 평타 하나 간 것 같고요. 역스 제대로 들어가면서 자, 요거 봐야 됩니다. 파괴갑을 쓰려고 했던 것 같은데 드랍이 돼버렸고요. 아이스봄 갑옷 빠졌죠. 이런 파괴갑 없습니다. 뒷국으로 드랍 한 번 더.
판매자 지금 내절하고 있거든요. 지금 침착하게 해야 되는데 플레이 꼬였어요 지금. 한 번 더 땅 긁어주고, 자, 뒷구 콤보 계속 들어가는데 드랍 한 번 더. 남의 무수가 드랍 존을 생성하기 때문에 역스가 들어왔지만은 드랍이 되어버려가지고 역컴을 못 넣었고요. 이렇게 마무리되는 모습. 자, 세 번째 같은 네 번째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command 올렸더니 잠깐 집에 일이 있어가지고 바로 나가버렸어요. 고자먹기라고 아닐 건데. 아, 고기동을 안 쓰는구나. 그건 모르겠다. 일단 데빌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유도각이 좋지만 투사체가 은근히 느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F세이버로 깔아두는 투사체를 피하면서 대리국으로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A국으로 날아서 들어가든지 아니면 고기동 같은 걸로 들어가야 되는데 정신 못 차리네요. 데빌레인저 상대해본 적이 없냐? <laughs> 대리국 들어갔지만 콤보는 안 들어갔고요. 지금 저거 멘탈 살짝 흔들렸어요. 콤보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 편이었는데 지금 연극 몇 번 당하더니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. 자, 전추 아직 안 찼고요. 근데 지금 한 콤만 당해도 피 빠지는 거 보이셨죠? 굉장히 아파요. 자체 타수도 많기 때문에 지금 콤보 두 번 당했는데 피 빠진 거 엄청 많이 보이죠? 자, 티를 가보 준비 써야 돼요. 아, 못 썼죠? 딸피 상태. 이러면은 무스라도 박아가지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티를 갑옷 써야죠. 자, 지금? 아, 하지만은 티를 갑옷 쓰고 내려왔는데 추가 입력을 못 해가지고 선임 모자 맞고 죽었어요. 아이유님 휴가 받고 지하철에서 썸 탄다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아이유 팬으로서 한마디 해달라고? 뭐 어쩌라고 나보고. <laughs> 어쩌라고. 그 사생활까지 내가 관여를 해야 되나? 나는 그냥 팬인데? <laughs> 난 그냥 팬이지 아이유 사생활까지 파고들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 그냥 그 노래 부르는 거 하고 연기하는 게 좋아서 그냥 좋아하는 거지. 연석이 어서 와라.
자, 일단은 이거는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창과 방패 싸움이에요. 투사체를 깔아둬가지고 들어오는 걸 얼마나 잘 막아내느냐의 데빌레인저와 그리고 그 깔려있는 투사체를 뚫고 어떻게 선타를 잡아내느냐의 창과 같은 판매자. 자, 무수 들어갔죠? 무수랑 정공 같이 들어가면서 데미지 좀 많이 뽑았고요. 하지만 현무망토 써봤지만 티르가브까지 들어가면서 지금 스킬 굉장히 활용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아, 저거 저때 그냥 쿵푸로 땅 긁었으면은 드랍으로 정리가 됐을 것 같았는데 지금 평타 한 대 내미는 걸 봤을 때는 교체 실수가 아니었나. 하지만 이후에 상황에서 대처를 잘해가지고 파이어 메이지 대시로 마무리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지금 왜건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요. 저렇게 돼버리면은 호꼬나 스프링이나 액세서리를 이용하게 되면은 왜건 딜 넣기가 좀 힘들어지거든요. 아무래도 저 공콤 이후에 <coughs> 관으로 스위칭하면서 bounding 노리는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나왔어요. 자, 연극 들어가나요? 아, 안 들어갔고요. 일단 데빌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이 좀 76? 76 정도. 스킬 씹었어요. 저 정도 방어력이면은 F세이버 공콤 맞으면 녹아내립니다. 한 150분 돼야 버틸 수가 있는데 많이 아프죠? 마무리.
헤헤.